의성에서 시작된 산불은 역대 최악의 산불로 기록될 전망입니다. 피해 규모도 규모지만 인명피해까지 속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벌써 스물두 명이 목숨을 잃었는데 숨진 사람 대부분이 육십 대 이상 고령자로 거동이 불편한 분들도 많았습니다. 박가영 기자의 보도입니다.
도로 옆 배수로로 기울어진 에스유브이 차량이 새카맣게 그을렸습니다. 내부는 형체를 알아보기 힘들 정도로 녹아내렸습니다. 고립된 처남댁을 구조해 함께 대피를 하던 청송 삼일이 이장 부부. 걷잡을 수 없는 불길에 가까스로 차량을 빠져나왔지만 모두가 화마를 피할 순 없었습니다.
하여튼 연기 때문에 엎드린지 왠지 도수로에 엎드려 있었나 봐. 그런데 사람이 그 불이 넘어가 사람을 덮쳤나, 덮쳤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밖에를 비추니까 앞에 사람이 세 명이 엎어져가지고.
강풍을 타고 빠르게 확산한 괴물 산불로 경북 곳곳에서 인명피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. 영덕에서는 요양시설 입소자 여섯 명이 타고 있던 차량이 폭발하면서 세 명이 숨졌습니다. 청송 파천면에서는 도로 한가운데에서 불에 탄 육십 대 여성의 시신이 발견되기도 했습니다. 해당 여성은 자가용으로 이동하던 중 차량이 구덩이에 빠지면서 도보를 이용해 대피를 하려다 변을 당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.
빨리 준비해가지고 네. 빨리 나가라. 아무리 연락이 뭐 통화가 안 되는 게라. 그대로 지나갔다가 돌아 올라오는데 이쪽 차선에 누워있더래요.
실제로 숨진 이들의 대부분은 육십 대 이상의 고령으로 거동이 불편한 분이 많았습니다. 이 방 안에서 불에 붙은 시신이 발견됐는데요. 숨진 남성의 집은 이렇게 모두 타버려 잿더미가 돼버렸습니다.
예, 다리가 불편하셔갖고 거동을 잘 못하셨어요. 제가 방송은 두 번은 했는데 어, 혹시나 싶어서 이제 들렀거든요.
네.
가니까 아마 집이 다 전소되고 시신이 불타고 있더라고요.
간밤에 경북 북부를 집어삼킨 산불로 현재까지 목숨을 잃은 건 추락한 헬기 조종사를 포함해 모두 스물두 명. 영덕이 여덟 명으로 피해가 가장 많았고 영양 여섯 명, 안동 네 명, 청송에서도 세 명이 희생됐습니다. 부상자는 열다섯 명으로 파악됐는데 중상이 두 명입니다. 전방위로 확산한 산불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으로 앞으로 인명피해는 더욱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. TBC 박가영입니다.